안녕, 플룸이야. 오늘 할 게임은 펀치 웰 시뮬레이터라고 펀치를 많이 올려서 벽을 깨는 게임인가봐. 내가 일부러 여기에 조금 올려왔지요. 그래서 일단은 우리 코드부터 한번 알아볼까? 코드가 그렇게 어렵지 않아. snow, 로블록스, 로블록스 받았고, 오케이, 좋아 좋아. 엑셀, 15 boost. 마지막 요렇게까지 지금 코드를 받았어요. 코드를 받고 나면 pet들도 조금 더 생기는 것 같고, 그리고 noob 이런 거, noob, guest 이렇게 생겨 있고, 지금 이 보상은 엄청 높은데 이거는 요 시간 보상을 보면 여기에서 시간이 나와. 요렇게 해서 받을 수가 있어. 이게 엄청 높아. 그래서 할 거면 그냥 1시간씩 켜두고 하는 게 제일 좋겠지? 자, 다음에 이쪽은 다 현질템들이고, 그 다음에 golden machine은 나도 뭔지 모르겠어. 근데 golden machine 한번 해볼까? 자, 이런 것들 필요 없는 것들 한번 보내볼까요? 너, 자, 빙, 안되죠? 그럴 줄 알았죠? Golden machine 한번 해볼까요? 안되죠? 다 버리죠? 하나만 대주세요. 오! 됐어! 뭐가 된 거야? 어딨어? Golden machine은? 이게 뭐지? Golden machine 50% boost. Boost가 어디서 받는지 모르겠는데 50% boost. 자, 이렇게 해서 구독, 좋아요 부탁해. 내가 환생도 조금 해왔어. 이제 벽을 좀 부셔볼까요? 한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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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바바바바바바바 이렇게 하면 1win. 한 번씩, 이렇게 할 때마다 1win씩을 받을 수 있나봐. 통통통통통통통통통통통통통통. 1win은 아주 여유로우니까 우리 이쪽으로 가볼까? 이쪽은 3000, 펑펑 5000, 7000, 8000, 14,000. 와, 한 방에 다 그냥. 이렇게 해서 계속 계속 그걸 쌓는 것 같아. 요런 식으로 쌓고 이렇게 해서 다 부시고 짠. 그렇게 해서 요 트로피를 얻으면 요 트로피로 요렇게 pet을 뽑을 수가 있어. 이거는 몇 프로려나 5%로 나오고 50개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지금 나는 pet들은 그래도 조금 여유가 있으니까 이쪽에 보면 이렇게 트로피에 따라서 넘어갈 수 있는 방이 있어.
넘어갈 수 있는 방도 있고, 이쪽에 보면 오토 트레인이라고 치면 가서 이걸 치고 있어. 막 숫자가 올라가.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막 숫자가 올라가. 그리고 오토 펀치 하면 이쪽으로 가면서 저절로 그냥 깨는 거야. 그래서 트로피를 계속 얻을 수가 있지요. 이런 식으로 50win 쭉쭉쭉쭉 가볼까? 이렇게 50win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하면 돼. 그래서 나는 빨리빨리 깨볼게. 자, 퉁퉁퉁퉁퉁퉁퉁퉁 퉁퉁퉁퉁 500win을 빨리 받고, 이렇게 하면은 펫들을 조금 여유롭게 얻을 수가 있어. 오도도도도. 자, 저쪽 500까지 가볼까요? 바바바바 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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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자, 500까지 가볼까? 500win. 이렇게 하면 이제 500win으로 여기가 열려. 오호, 여기 열렸는데 이쪽도 이쪽에 이 펫은 25,000, 이거는 250이 있어야 되고, 얘는 도대체 몇 프로인지 나는 모르겠으니까 일단 한번 luck, ultra luck 이런 식으로 행운이 있나봐. 이런 식으로 있고, 이쪽에서 레벨 4에서 친구가 열심히 때리고 있어요. 친구야. 그리고 이쪽은 뭘까? 궁금하다. 한번 가볼까? 2500win이 돼야 갈 수 있대. 오, 2500win이면 너무 높은데. 이쪽은 뭐지? 아, 이거는 이제 순위표인가봐. 순위표는 됐고, 지금 조금 모아서 이쪽도 벙벙벙벙벙벙벙벙벙벙벙 한 방에 다 때려 부셔. 한 방에 250이냐. 그래, 열심히 때려 부셔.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어이? 나 장갑도 안 끼고 있네? 여기 장갑이 여러 가지가 있어. 이 장갑이 여러 가지 있는데, 이 장갑 중에 나는 미리 조금 해서 장갑을 몇 개 샀어. 근데 약간 효율로 가자면 이 효율은 이 장갑이 이게 30%야. 그나마 이게 제일 저렴하더라고. 그래서 30%로 했다가 30%로 하면 초록 장갑이에요. 그리고 이쪽으로 하면 선인장 장갑. 선인장 장갑이에요. 선인장 장갑까지 하면 이건 60%. 그 다음에 나는 피자를 요거 골든을 샀었지. 골든 펀치. 어어 뭐야. 골든 골든. 이렇게 금색. 촤. 글러브를 좋은 걸 낄수록 장갑의 속도가 빨라져요. 이건 스피드팩이야. 이렇게 끼면 도도도도도도. 그리고 트레일이 있어. 트레일은 이렇게 트로피로 살 수 있는데, 이렇게 해서 스피드가 10%, 12%, 16%. 근데 이게 트로피 하나에 1%고 트로피 5개에 5%고 트로피 10개에 10%였어. 그래서 난 이걸로 효율적으로 껴놨지. 이걸 효율적으로 껴놨었는데 트레일 되고 있나요?
효율적으로 껴놨고, 그 위에부터는 조금 이제 트로피에 비해서 스피드가 좀 떨어져. 그래도 나쁘진 않아요. 자, 가서 더 모아볼까? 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 이렇게 해서 여기 한번 요 위에까지 여기 한번 가볼까? 여긴 2500이니까 내가 앞으로 몇 번을 더 깨야 되나요? 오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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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주먹으로 다 때려부셔. 자, 약간 마인크래프트의 벽돌 같기도 해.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좋았어. 2500 금방 모으겠는데. 완투 완투 다 때려부셔 그냥. 두두두두. 좋아. 이렇게 해서 2500 금방 가자. 2500으로 해서 옆 동네가 뭔지 저도 볼 거예요. 짠. 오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다 때려 부시죠. 좋았어. 이렇게 해서 2500. 난 여기로 갈 겁니다. 2500. 2500이 되니까 여기 이것도 요 펫들도 이미 1250으로 뽑을 수 있고, 친구가 열심히 때려 부시고 있고, 나는 15,000윈 여기를 깨면은 과연 얼마를 줄까요? 뭐야, 빡센데? 자, 부셔라 부셔. 야, 이거 좀 빡세다. 750인데 야, 이거 좀 깨는데 오래 걸리는데? 자, 원투 원투. 그래도 아직까지는 깰만하다. 요 다음에 뭐가 있는지 볼까? 자, 난 아직 어제 밤새 켜뒀더니 그냥 엄청 올라갔어. 다 때려 부실 수 있어. 좋아. 싹 다 부셔. 15,000까지. 15,000까지 하려면 앞으로 몇 번을 더 깨야 되는 거야? 어휴, 빡센데. 근데 이 게임이 요즘 좀 핫한지 인기가 좋더라고. 그래서 나도 해봤지. 두두두두두두두두. 그래서 그냥 켜놓고 해도 다른 거 게임보다 조금 안 튕기긴 하는데, 자꾸 이제 방에 오래 들어가 있으면 저 위에 룰렛을 돌릴 수 있는 게 있는데 그게 초기화가 되더라고. 그게 조금 아쉬웠어. 열심히 깨볼까요? 15,000까지 얼마 남지 않았어요. 열심히 깨갖고 열심히 깨요. 좋았어. 뭐 할만해. 이 정도면 뭐 거의 뭐 주먹이 딱 봐도 피자 펀치인데 피자 펀치로 막 깨고 들어가는 거지. 좋았어. 금방 할 것 같은데 15,000? 15,000 이상은 조금 힘들 것 같긴 한데 그래도 15,000까지는 할만할 것 같아요. 열심히 깨, 열심히 깨. 열심히 부셔.
이게 조금 소리가 좀 타격감 있고 좀 시원시원해. 사람들끼리 싸우는 게 아니어서 누가 죽일 일도 없고. 전에 했던 근육은 너무 죽이더라고. 그래서 너무 죽어서 좀 힘들었어. 얘 같은 경우에는 혼자 엄청나게 주먹에 파워만 올리면 돼요. 8500. 이제 점점 하면 이번에 9000 넘는다. 곧 있으면 마니아 트로피가. 이야. 자, 가자 가자 가자. 다 때려 부시자. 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제 만이에요. 곧 만이에요. 이번에 들어가면 만이에요. 자자. 빠밤 두두두두두두두두. 그리고 이게 친구를 초대해서 친구랑 같이 하게 되면 친구당 15%의 프렌드 부스트가 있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어제 나는 또 친구를 맺고 45%의 프렌드 부스트로 이제 조금 더 많이 올렸어. 그래서 열심히 올려서 지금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거야. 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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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15,000까지 이제 몇 번 안 남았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우, 힘든데 열심히 때려 부셔야 돼요. 15,000까지 얼마 남지 않았어요. 그래. 자, 한 방에 끝나는 것도 있고 두세 방 걸리는 것도 있고, 요 뒤에서 조금 오래 걸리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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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좋아. 13,000. 앞으로 몇 번 안 남았네. 15,000까지. 이 다음은 어떤 맵일까? 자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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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부셔 부셔. 오케이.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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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자. 좋아 좋아. 이제 몇 개 안 남았다. 이렇게 해서 26M, 30M. 나의 주먹에 펀치의 데미지가 엄청나요. 자, 이번에 깨고 나면 15,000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해주세요. 보셔주세요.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다 왔다. 오케이. 15,000. 25,000이면 이 옆에가 또 열려있어요. 옆에가 열려있으면 여기는 이제 2K짜리네. 와, 비싸다. 2K짜리인데 지금 보면 여기는 여기 얼마 좀 할만한가? 여기는 도대체 몇 트로피나 주려나? 야, 여기도 좀 빡세긴 하다. 30M, 35M, 40M. 이거 마인크래프트의 그 블럭이야. 50M, 60M. 야, 힘들어 힘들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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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60M.
야, 이거 힘든데? 그래도 이거 한번 딱 들어가면 여기에 이거 뽑기를 한번 할 수 있네. 그러면 깔끔한 숫자를 맞춰서 우리 뽑기를 한번 해볼까? 여기가 750이야. 750이면 숫자가 조금 애매하죠? 여기 한번 깨고 들어가. 아다다다다다다다다 어다다다다다. 그래서 아다다다다다다다다 깨고 들어가는 거지. 그러면 숫자가 깔끔하게 맞춰지겠죠? 자, 17,500. 그게 여기 1500 하면 19,000. 그러면 여기 두 번 깨고 우리 펫을 10번을 한번 뽑아보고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이렇게 해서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어다다다다. 힘들어. 이걸 두 번을 들어가야 되네. 생각보다 빡세네. 1500 트로피를 얻기 위해 내가 왔어요. 그래서 이 정도까지 올라오면 저기 클레임 보상이 조금 아쉬워. 접속 보상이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초반에는 이 접속 보상이 생각보다 괜찮아. 그래서 이 접속 보상도 초반에 친구들이 많이 이용해주면 좋을 것 같고, 이쪽에서 코드 이용하고 접속 보상 이용하고 저 위에 룰렛 돌리고 하면 현질을 따로 안 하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아. 더더더더더더더더 열심히 깨요. 열심히 깨고 두두두두두두두두. 이번에 하면 21,000인가요? 오케이. 아, 20,500이네. 20,500이면 우리 이 뽑기를 10번을 해보겠어요. 오토 슉슉슉슉 짠 에픽. 슉슉슉슉 짠 레전드. 오, 에이, 이거는 뭐 고급인가 노멀인가? 레전드. 오, 레전드. 에이, 별로네. 짠 레어. 아쉽구만. 에이, 너는 너 너무 흔하다. 에픽 하나 더. 짠. 에이, 마지막 제발 검은색 한번. 에헤이. 이렇게 해서 펫들 뽑은 걸로 이 펫들로 요렇게 합칠 수도 있어. 이런 식으로 하면 이렇게 빅으로 한 마리가 더 커지죠. 빅 11.5. 너도 너는 합칠 수가 없네. 그래서 아니면 이쪽에 통째로 craft all. 근데 펫이 없어. 펫이 없어서 따로 뽑을 수가 없어요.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5.4, 너는 19.5, 너는 14. 이런 식으로 갈아 끼면 돼. 짠, 너를 끼고, 야, 너 껴줘. 너 해제, 너 장착. 요런 식으로 하면, 그러니까 얘가 45가 엄청 높은 거야. 그래서 여기 마지막 38분에 받는 요거는 꼭 한번 받아줘야 될 것 같아. 요것만 받아주면 되고, 우리 트레일도 한번 사볼까? 트레일은 한 10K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 10K면 내가 요거 하나만 깨도 10K 아니야? 1500이면 15K니까 그러면 그 위에 것도 살 수 있겠는데? 1 2 1 2 1 2 1 2 1 2 1 2. 그래서 이게 지금 트로피로 트레일을 살 수가 있고, 저쪽에서 주먹에 데미지를 올려갖고 글로벌을 살 수가 있고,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해서 사는 것 같아요. 오도도도도. 그러면 20, 트레일은 10K, 그 다음은 100K야. 65, 10%의 속도 차이가 나긴 하는데 100K까지는 조금 빡세긴 한데 우리 100K를 한번 뽑아볼까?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100K까지 한 100K? 잠깐만, 100K면 아니야, 10K도 못 뽑네 지금. 내가 좀 착각했어. 지금 이제 2K인데 하나 깨면 1.5K 느는 거잖아. 그럼 10K까지만 모아야겠는데? 너무 빡센데? 안돼, 안돼. 10K까지만 모아봐야겠어. 10K, 10K. 자, 3500, 3.5K. 자자자자자자자자. 도도도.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아유, 빡세구만. 자, 열심히 때려라. 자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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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자, 3.5에다 다시 또 1.5를 더하면 5. 오케이. 그 다음, 자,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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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야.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자, 빨리 부셔라. 근데 너 펫 생각보다 멋있다. 레어만 돼도, 아니 에픽만 돼도 생각보다 간지가 나는데? 좋아. 지금 6.5. 트레일이 생각보다 길게 보여서, 오, 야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꼬리가 많이 보여요. 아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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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자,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 얼마 남지 않았어. 7, 8, 4. 이제 두 번만 더 하면 되려나? 자, 어다.
짜짜짜짜 짜자자자자자자. 빡센데? 이제 슬슬 빡세. 기다려요. 트레일을 조금 더 좋은 걸 뽑고 싶어요. 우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하자, 하나 남았다. 한 번만 더 하면 10K짜리 트레일이 내 손에 들어온다고. 내 손에 들어오는 10K짜리 트레일 얼마나 멋있을까. 지금 속도가 10%짜리니까 그건 65%잖아. 엄청 빨라지지 않을까? 근데 이 속도가 펀치의 속도인지 아니면 이동 속도인지 그건 나도 잘 모르겠어. 그건 봐야지 알 것 같은데. 자, 됐다. 그러면 우리 트레일을 한번 뽑아볼까? 10K. 자, active. Active, active. 써지고 있니? 더 빨라진 거? 좀 빨라진 것 같지? 봐봐. 지금 보면 내가 썼던 게 요건데, 요 정도의, 아니 요 정도의 느낌이고, 10K짜리는 10K 요 정도. 도도도도 주먹 1 2 1 2 1 2 1 2 1 2. 주먹도 빨라졌나? 뭐야, 언제 여기가 열렸어? 뭐야, 여기는 9K짜리네. 하나가 9K. 여기 이 친구가 여기 있었어. 아, 이 친구, 여기 있는 이 친구를 주는 거구나. 와. 뭐야, 여기도 열렸는데? 뭐야, 언제 열린 거야? 이쪽은 15K. 여기서부터는 저 친구보다 훨씬 좋은 걸 주겠지? 오, 근데 하나의 트로피가 15,000씩 들어요. 그 다음에는 여기 13 환생. 환생을 한 번 더 해야 얻을 수 있고, 여기는 잠깐만, 오비? 이야, 이거는 뭐 밤새 부셔야겠는데? 안돼 안돼, 미안해요. 미안해요. 여기 13 틀고 오비고, 오비도 문제예요. 여기도 부시려면 80M이래. 야, 여기 들어갈 수 있을까? 여기는 과연 몇 트로피나 줄까? 뚫고 가는데 조금 하드해요. 근데 13 트로피도 되게 궁금하긴 하다. 맞지? 오더더더더더. 13 환생을 하면 과연 얼마나 줄까? 나도 궁금하긴 한데, 내가 열심히 밤새 했는데 12M이었단 말이야. 그럼 이거 13M은 언제 할 수 있는 건가요? 3개, 지금 3개 부셨고, 자, 150M이래. 힘들어. 자, 빨리빨리 부셔보자. 그래, 빨리빨리 부셔보자. 4개 부셨고. 힘들어, 힘들어. 자, 5개. 열심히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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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 과자가 생각나네. 부셔, 부셔. 자, 때려 부셔. 어우, 근데 너무 힘들다. 이게 35M도 이렇게 힘든데 저기는 B야, B. 단위가 왜 이렇게 엉망이야? 갑자기 막 한 번에 너무 올라가.
그럼 여기 좀 부시면 트로피 많이 줄라나? 어휴, 힘들어 힘들어. 이거 500M. 그 다음, 근데 아직 저기 트로피가 얼마 준다고 보이지도 않아. 언제 부셔야 되는 거야 이거? 오, 아, 3000. 3000을 주네. 여기까지 깬 게 아까우니까 이건 부셔봐야겠어요. 3000 win까지. 어휴, 마인크래프트 얼음블럭이 뭐예요? 너무 힘들다. 와, 손이 부셔질 것 같아요. 안되겠다. 오토 펀치도 좀 켜야겠어요. 아우, 안돼. 야, 오토 펀치를 여길 켜놓으면 안되는구나. 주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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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먹. 자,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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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 소리 좋아. 완전 빨라. 그래, 열심히 부셔봐. 좋아. 3000 win. 3000 win을 위해서 내가 달리고 있는 거지. 부셔 부셔. 오, 힘들어 힘들어. 야, 1B래. 아, 이것도 1B구나. 슬슬 B가 나와. B까지 너무 빡센데 친구들. 여기까지만 부시면 요 다음에 3000이 먹을 수 있는 건가요? 힘들다 힘들어. 다 부셔간다. 와, 아, 아니, 아직 더 있어. 1.5B. 하나 또 있구나. 이야, 너무 많아. 이거 생각보다 너무 안 부셔져. 야, 주먹을 단련해라. 주먹을 단련해. 와다다다다다다. 이제 1B가 남았어. 이 다음에는 끝날 것 같은 느낌이야. 자, 900 남았어. 800 남았어. 힘내 plroom, 힘내. 다 왔어, 다 왔어. 다다다다다다다다. 어우, 힘들다 힘들어. 나도 힘들다. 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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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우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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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가자 가자, 할 수 있어. 끝났나? 야, 2B는 너무 많잖아. 이거까지 깨려고 했는데, 야, 2B 너무 많아. 아, 야, 안돼 안돼. 야, 힘들어 힘들어. 아직 나는 수행이 더 필요한 것 같아. 그래서 저쪽에 가서 열심히 때려 깨고. 오휴, 이제 2B, 1.3B, 1.2B. 제발 요번으로 다 깨져. 이거 깨던 게 아까워서 그냥 갈 수 없다고. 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주먹을 몇 번을 휘둘러야 이게 다 깨지는 건가요?
거의 주먹을 200번은 휘둘러야 되나요? 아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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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우와, 자자자자자자자자. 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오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자자자자자자자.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제발 이번엔 트로피 주라. 트로피 주라. 이번엔 트로피 주라. 아우야, 와야. 뭐냐? 도대체 얼마나 깨야 되는 거냐? 지친다, 지쳐. 이번엔 250번을 때려야 되잖아. 250번을. 이야, 이번 주먹 부셔지겠다. 주먹 부셔지겠어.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갈 수 있어요. 다 깨고 들어갈 수 있어요. 야, 이렇게 해서 3000 트로피 얻는 거보다 저 뒤에서 좀 약한 곳에서 막 때려 부시는 게 훨씬 낫겠는데? 이거 너무 힘들어. 이렇게 해서 언제 3000 트로피를 먹고 있어? 맞지? 이렇게 해서 열심히 때려 부시지만 이거보다는 저 뒤에서 수행을 하고 오는 게 훨씬 좋을 것 같네요. 아다다다. 이제 이번에 끝나겠죠? 이번에 트로피를 먹을 수 있겠죠? 먹을 수 있게 해주세요. 힘들어요. 힘들어요. 플룸도 땀을 흘리고 있을 수도 있어요. 아무리 얼음 갑옷을 입다고 하지만. 아자, 아, 아, 자, 야, 자, 와자. 다음이 있나? 2단 점프도 할 수 있어. 야, 아, 자, 자, 따, 따다. 다 때려부셔. 다 때려부셔. 와, 다 됐어. 이야, 우와, 됐다. 오호. 어휴, 힘들었다. 친구들, 나는 여기까지 할게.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친구들, 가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해. 그러면 안녕.